나 이렇게 안 좋아해. 왜? 하고 한 달 보는데 뭔 또 엠티야.
다 흘린다, 다 흘려.
오, 섬세해.
와, 와, 우와.
거품이 나온대.
감자에서 웃음이 나온다.
거품이 나온다고.
거품이 나온다고? 너 요즘 감자 좀 하는 거야?
아리엘.
현재 당장 할 거 없어.
다 녹았겠다.
아니 이미 이미 들어갔는데 진한 맛이.
어, 간 보는 거임. 나 먹는 거 아님. 어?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왜요? 어때요?
좀 묽은데?
네?
묽어.
그럼 더 넣자.
그죠?
맛이 좀 묽어.
묽어가고.
제가 근데 이게 그 묽은 걸 잡으려고 간장 넣어봤거든요. 안 잡혀요. 뭘 넣어야 될까요?
간장 한 통.
응?
간장 한 통.
이게 그 멸치 그거야.
응.
쌤, 뭐 넣어야 돼요?
아, 또 해봐.
주면 되죠?
야, 비비면 비벼가지고 나도
야, 면 끓이고 있어.
뭐라고?
열네 개인지.
열네 개 추가할래.
오케이, 오케이.
쌤, 근데 그 컵에다.
피아노 치는 거 같아. 와, 예쁘다. 지금 인스타 감성이야.
입에서 거품이 나고?
원래 그렇게 하는 건가요?
아닌 것 같아요.
아, 자꾸 얘가 저한테 밥을 뿌리세요.
하지만 <laughs> 위에서 아래로.